주 뉴질랜드 한국대사관은 지난 이 일 국경일 행사와 함께 삼 일과 사 일에는 웰링턴 시내 엠버시 극장에서 제십 회 한국영화제를 열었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이천십구 년 이후 이 년 만에 열린 것으로 미나리, 택시운전사, 배심원들 등 모두 일곱 편의 영화와 두 편의 다큐멘터리를 상영했습니다. 올해 한국영화제는 미나리와 같은 아카데미 수상작을 포함해 역사, 드라마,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선보여 전 연령층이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했는데 이틀 만에 입장권이 매진될 정도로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상진 대사는 영화제 인사말을 통해서 이 년 만에 열리는 한국영화제가 한국 문화에 대한 갈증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하고 내년이 한류 수교 육십 주년인 만큼 이를 기념한 다양한 문화 행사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영화제를 계기로 한국 관광, 문화 홍보부스를 운영했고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달고나 구슬과 딱지를 비롯해 전통 갓을 전시해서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클랜드 한인회는 오클랜드 분관과 함께 지난 사 일 열한 시 교민 대상 혐오범죄 예방 온라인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최근 오클랜드 거주 교민 대상 혐오 범죄 피해 사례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어 예, 음, 공관에서는 범죄 예방과 대응을 위해 주재국 경찰과 긴밀히 접촉하며 고심해 온 바 있습니다. 오늘 이 세미나는 어, 동포사회와 주재국 경찰, 영사관에서 협력하여 한국 동포사회 안전과 혐오범죄 대응 방안을 함께 모색하는 자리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Hate crime이 사실 다소 좀 무거울 수도 있는 또 민감한 주제이기도 한데 오늘 이렇게 좀 허심탄회하게 어, 그렇게 많은 시간은 아니었지만 좀 논의를 할 수 있었던 것이 또 의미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 이후 전 세계적으로 반아시아계 정서가 확산되고 교민 혐오범죄 피해 사례도 증가하고 있어 교민 안전과 범죄 예방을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조요섭 한인회장은 최근 혐오범죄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고 교민들에게 신고 절차와 대응 요령 등을 널리 알리기 위해 이 세미나를 개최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길어지면서 뉴질랜드 내에서도 고양이를 대상으로 일어난 혐오 범죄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제 세미나를 통하여 함께 이겨내는 한인 사회.
세미나 강사로는 데니 킴 수사관 등 혐오범죄 전문
예를 들어서 어떻게 예방과 대응을.
Working together, and I think this is so important.
경찰관 두 명이 발표했고 참석자들의 질문에 답변했습니다.
주제이기도 한데 오늘 이렇게 좀 허심탄회하게.
뉴질랜드의 한류문화원과 전라북도의 국제교류센터가 한국 전통 공예교실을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국제교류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한국과 뉴질랜드가 함께 진행한 협업 비대면 공예체험은 교민들에게 뜻깊은 행사가 됐습니다. 지난 사일 뉴질랜드 시각으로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된 이 행사는 이영호 전라북도 국제교류센터장의 영상 인사말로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라북도 국제교류센터 이영호 센터장입니다. 이번에 이제 뉴질랜드에 있는 여러분들께도 전라북도를 한지 체험을 통해서 알리고자 옛날부터 많은 인구가 거주하면서 한지공예, 판소리 등 우리나라 한국의 전통 문화예술의 꽃을 피워서 문화적으로도 매우 그 자산 콘텐츠가 풍부한 그런 지역입니다.
이날 전통공예교실에는 뉴질랜드 한민족 한글학교 어린이들과 박지숙 교사, 필리핀 커뮤니티 대표가 초대돼 한지를 이용한 한국 붓통을 만들었습니다. 전라북도 국제교류센터는 한국에서 공예 만들기 자료들을 뉴질랜드로 보내주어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공예 만들기 지도는 한국의 한지 공예 전문가 박금숙 씨가 진행했고 영어 통역은 전라북도 국제교류센터의 조가희 주임이 맡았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붙일 거냐면 거의 다 자, 분홍색 꼭지만 열으세요. 분홍색 꼭지. 분홍색 꼭지 열리죠?
어린이들은 한국에서 직접 지도해서 만든 특별한 한지공예 제품 체험을 즐거워했고 공예 만들기에 앞서 상영된 전라북도 홍보 동영상을 시청했습니다.
박지수 쌤 너무 좋습니다. 어, 한인이 너무 잘했어요. 원장님도 너무 잘하셨어요. 원장 선생님 너무 좋습니다. 나는 너무 잘하셨어요.
This is Korea inside Korea. Jeollabuk-do. This is the land where everyone wants to live. And that embraces anyone who wants to live there. It is Jeollabuk-do.
오클랜드의 지역 경계는 오는 십오일에 개방되는데 이 차 백신 접종자나 칠십이 시간 이내에 백신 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은 오클랜드의 지역 경계를 넘어서 여행할 수 있습니다. 백신 파스가 의무적으로 적용되는 근로자는 일월 십칠일까지 이 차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처음 발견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보건 전문가들은 전국적으로 감염자가 많이 나타나고 있지만 입원자나 사망자는 감염자에 비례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희망을 보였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말을 뜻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는 오미크론의 출현에 조심스럽게 대응하면서 많은 국가들이 국경 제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기존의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치명적인지, 기존의 백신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나미비아, 짐바브웨, 보츠와나, 레소토, 에스와티니, 말라위, 모잠비크에서의 입국을 일시적으로 금지했습니다.
호주 연방정부는 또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은 비자 소지자들에 대한 입국을 완화하는 계획도 일시 중지했습니다. 뉴질랜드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나미비아, 짐바브웨, 보츠와나, 그리고 레소토, 에스와티니, 세이셸, 말라위, 모잠비크에서 오는 뉴질랜드 시민권자만 입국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지금부터 남아프리카 아홉 개 국가로부터 입국하는 뉴질랜드 시민권자들은 전체 십사 일 동안 관리 격리를 하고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남섬 피오드랜드 국립공원에 있는 환경부 산장이 코로나 바이러스 고위험 노출 장소로 지정됐습니다. 지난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이에 그린레이크 허트를 방문한 사람은 누구나 자가격리하고 이 관심 장소에서 노출된 사람은 오 일째 즉시 검사를 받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린레이크 허트로 가는 트랙은 선착순으로 열두 개 이 층 침대를 제공하는 오두막이 있는 고급 트램핑 트레일입니다. 뉴질랜드와 쿡아일랜드 간의 검역과 격리가 없는 여행이 내년 일월 십사일부터 재개됩니다. 지난주 금요일 라로통가의 격리시설에 있던 어린이가 약한 양성 반응을 보였지만 쿡아일랜드 관광청은 지역 감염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말했습니다. 쿡아일랜드에서는 십이 세 이상 인구의 구십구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받았고 구십육 퍼센트가 이 차 접종을 받았습니다. 또 삼 차 추가 접종도 곧 시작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다섯 살에서 열한 살 사이의 어린이를 위한 예방접종은 내년 초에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쿡아일랜드는 뉴질랜드인들이 검역이나 자가격리 없이 여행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로 남아 있습니다. 솔로몬 아일랜드의 수도에서 며칠간의 소요 사태가 계속되자 뉴질랜드의 방위군과 경찰 병력이 추가로 호니아라에 파견됐습니다. 이들은 호주, 파푸아뉴기니, 피지군과 함께 솔로몬 아일랜드의 지역 평화유지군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뉴질랜드 군과 경찰은 솔로몬 제도의 마나세 소가바레 총리의 지원 요청에 따라 파견됐습니다. 호니아라에서는 지난 일주일 동안 폭동이 일어나 차이나타운과 동부 호니아라 일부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뉴질랜드의 나나이아 마후타 외무장관은 소가바레 솔로몬 아일랜드 총리에 대한 불신임 투표가 임박하면 더 많은 폭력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병력은 한 달 계획으로 솔로몬 아일랜드에 파견됐습니다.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이 오는 일월 팔일에 마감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는 선거권자는 이천사 년 삼월 십일 이전에 출생한 한국 국적의 국민입니다. 주민등록이 돼 있는 사람은 국외 부재자 신고를 해야 하고 주민등록이 돼 있지 않은 영주권자는 재외 선거인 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신고 신청은 인터넷이나 이메일, 한국 공관을 방문해서 할 수 있는데 인터넷을 이용하면 간단한 정보 입력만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투표할 때는 신분증명서와 국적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원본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미국이 내년 중국 베이징 동계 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선수들은 참가할 수 있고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제가 기적을 이뤄냈다고. 하지만 기적을 이룬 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세계 속에 빛나고 있는 한류의 기적, 대한민국을 빛낼 한 표의 기적까지.
한 표의 기적이요?
세계 어디서나 함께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의 기적, 바로 재외선거 신고 신청입니다. 한 표의 기적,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시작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소셜 미디어 시대. 당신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나요? 비즈니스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삶도 비즈니스도 네트워크로 움직이는 세상. 우리에게는 백구십사 개국 칠백오십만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 없이 세계를 대상으로 비즈니스가 가능한 글로벌 한인 경제협력 네트워크 케이트리. 해외 방문하는 한인도, 해외에 거주하는 한인도 모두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앱 케이트리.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